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토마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토마토의 열 가지 효능. 의사들도 가장 많이 추천하는 식품으로 토마토를 꼽는다고 하니 정말 좋죠. 그렇다면 토마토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옛부터 색소를 넣지 않은 식품이 붉은색을 가지고 있으면 좋다고 해요. 그 중에서 대표적인 채소, 과일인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의 효능 첫 번째로 토마토 하면 항암 효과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토마토에는 항암작용으로 인정받은 라이코펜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씨와 비타민 에이의 성분이 풍부하여 암을 비롯한 산성화에 의한 성인 질환을 개선시켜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토마토가 염증을 진정시키고 소화 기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위염 치료에도 정말 좋습니다. 두 번째, 고혈압 예방. 토마토는 혈관 속에 콜레스테롤을 굳게 만드는 활성화산소의 작용을 하여 억제시키며 체내에서 혈류의 흐름을 좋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씨와 루틴 성분의 풍부하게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 고혈압이 있는 분들에게도 정말 좋습니다. 세 번째, 다이어트. 토마토의 효능 중에는 다이어트 효과도 있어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토마토에는 식이섬유와 미네랄이 풍부하여 배변 활동을 도와주고 칼로리가 낮아서 다이어트 식품으로 활용하셔도 그만입니다. 네 번째, 협심증 완화. 토마토에 함유된 라이코펜 성분이 모세혈관이나 동맥을 튼튼하게 만드는 효능을 가지고 있어서 협심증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골다공증 예방에 참 좋으며 토마토에 함유된 비타민 케이가 체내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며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골다공증 예방에도 토마토의 효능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면역력 강화. 라이코펜 성분이 항암 효과만이 아니라 체내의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침입을 막아주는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어 면역력 강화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 전립선 암 예방. 토마토에는 전립선암을 예방해주는 성분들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 관련 질병을 앓고 있는 분들이 섭취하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여덟 번째, 비만 예방. 토마토는 풍부한 영양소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당분과 칼로리가 낮고 체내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우리 몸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 비만 예방에도 좋습니다. 당뇨병 예방. 토마토는 당지수 삼십에 칼로리가 낮아 당뇨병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으며 토마토에 함유된 칼륨이 우리 몸에 있는 나트륨의 배출을 도와주므로 신장 기능을 개선시키는 토마토의 효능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토마토 효능으로는 노화 방지가 있습니다. 토마토는 노화를 유발하고 디엔에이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억제시키고 동맥의 노화 진행을 늦춰주는 라이코펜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라이코펜 성분의 흡수를 높이기 위해서는 토마토를 기름에 살짝 볶아서 섭취하시면 참 좋다고 말합니다. 참고로 성인병과 노화 방지, 갱년기 여성분들에게 정말 좋습니다. 지금까지 토마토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클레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